여러분, 이민 오신 지가 사십오 년 넘으신 분도 계시죠? 우리 교회가 어, 올해 창립한 지가 사십오 년째 되는 해였습니다. 그래, 일단 그 한 챕터가 끝난 것 같아요. 넥스트 챕터. 성경에도 보면 구약 성경이 있고 신약 성경, 예수님이 오시면서 새로운 율법의 시대가 끝나고 은혜의 시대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암흑기가 있어요. 사백 년 동안 선지자가 없이 캄캄한 세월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세월 속에도, 그 어둠의 세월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어, 올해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기억에 많이 남는 일들이 많았는데 그 은혜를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가 창립 멤버 가운데 한 분이셨던 성도님이 소천하셨고 또 나란히 가장 연세가 많으셨던 여장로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어, 연세가 드시면 소천을 다 하나님이 불러가시지만 그 때는 우리가 예상하지도 않았던 때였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연수가 우리에게 다 있습니다. 어, 우리는 몰라요. 그죠? 그 때가 차면 어김없이 하나님께서 불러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삼백육십오 일이 있었는데 행복한 날이 많았습니까? 불행한 날이 많았습니까? 슬픈 날이 많았나요? 기쁜 날이 많았나요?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날이 많았나요? 감사할 날이 많았습니까? 한번 이제 마지막 날이 되면 한번 생각을 해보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참으로 행복한 날들이었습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된 리하이벨리 한인교회 공동체로 불러 모아주셨고, 무엇보다 우리가 그토록 기도했던 평강 가운데 일 년 동안 정말 평강 가운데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누렸기 때문입니다. 예. 올해 우리 교회의 목표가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우리 교회뿐 아니라 여러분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이 말씀이 실현되기를 참으로 기도하며 우리는 함께 걸어왔습니다. 예, 제목이 여기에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제목이 바뀌겠죠. 이게 주보에 보면 나와요. 아름, 같이 한번 볼까요? 아, 읽어보. 아름다운 동행, 아름다운 동행. 이 본문이 아가서 이 장 십 절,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예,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 신랑이 신부에게 했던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흩어져 있다가 다시 모인 우리 교우들끼리 서로 함께 서로 잘 섬기셨어요. 일 년간. 예. 우리는 함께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우리는 또 함께 찬양을 했습니다. 지금도 오늘도 했죠. 우리는 또 함께 부엌 봉사를 같이 해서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아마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손으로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맛있게 먹는 교회도 드물 거예요. 그 수고가 있습니다. 기쁨으로 그 수고를 다 감당해서 구석구석, 구석구석에서 또 새가족 환영을 하고 그 매월 마지막 주일에는 묵묵히 교회 청소에 또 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오늘도 끝나면 하죠. 예. 우리는 한 하나님을 믿고 한 성령님, 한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 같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수년간 함께 하지 않았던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마침내 한 몸을 이루었고 그것도 아름답게 연합해서 동행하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고 막힌 담을 허무시고 reconciliation, 화해를 이루시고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그런 역사가 이미 성경에는 약속이 되어 있고 이미 이루어졌고 지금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 또 미래에도 이루실 것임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그게 지난 한 해예요. 저의 해석입니다. 저는 여러분께서 모두 화평하고 행복한 한 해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공동체 교회가 그런 화평을 이루면 그 축복의 물결이 흘러서 가정이 회복될 것이고 여러분 일터가 회복될 것이고 일그러진 자녀와의 관계가 있다면 그 모든 관계가 치유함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예수님을 믿는 기쁨이에요, 이게. 예. 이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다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졌지만 그 뒤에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예, 우리가 이렇게 화평한 한 해를 보낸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리하이벨리 한인교회가 옛날에 여러분 뭐 부흥할 때 여기 교회가 오백 명 이상 된 적은 없습니다. 오백 명 이상 되는, 오백 명 이상이 돼야 조금 중대형 교회지 나머지 다 중소형 교회예요. 우리는 계속 중소형 교회였어요. 지금은 굉장히 작은 교회인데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규모는 작을지라도 이제 필라델피아에 소문이 났어요. 여기 뉴저지에 소문이 났어요. 동북부에 서로 사랑하는 교회, 회복된 교회, 화평한 교회. 아, 그 교회 가면 또 점심을 그렇게 맛있게 한다면서 서로 보기 만나면 즐거워한다면서 소문이, 새로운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예, 새롭게 유명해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어요? 오늘 송구영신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의 정말 피와 땀이 나는 인내, 기도. 인내는 쓰지만 열매는 달다. 이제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 이거 잘 키워야 됩니다. 이걸. 우리 뒤에서 이런 우리의 모습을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믿음으로 붙들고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란 거예요.
예, 이제 프리 라이드라고 이렇게 또 이걸 또 그냥 즐기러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다 환영해야 됩니다. 환영해야 돼요. 환영. 예. 그래서 우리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할 때 너 뭐 했어? 이런 식으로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날, 오늘 이 모든, 올해는 모든 날들이 갑자기 드라마의 그 코멘트가 생각이 나요. 좋았던 날, 안 좋았던 날, 모든 날들이 저의 짧은 목회에서는 다 행복한 날들이었습니다. 다 행복한 날들이었어요. 예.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들께서 아름다운 동행을 해주셨고 말씀에 순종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셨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신 아름다운 것들을 다 경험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는 다 목격자잖아요. 예, 다 이런 평강이 정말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이걸 경험하게 한 게 가장 큰 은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 모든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 우리에게는, 저에게도 그래요. 기도하면서도 의심이 있었어요. 아니 뭐 잘 되겠어? 이러다가 또 투닥거리고 싸우겠지. 또 이렇게 서로 막 포도송이처럼 뭉쳐가지고 세력 다툼 하겠지. 잘 될 리가 없잖아. 역사를 봐. 우리에게는 두려움과 낙심도 있었어요. 수십 년간 같은 일이 반복되었는데 어떤 분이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셔도 우리가 변하겠나? 자조적인 발언인데, 그러나 그 가운데 저는 그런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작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 믿음, 근본적인 믿음을, 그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지. 죽음에서 생명을 살리시는 분, 이미 죽은 자를 부활시키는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뭐, 우리에게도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그걸 믿고 버티고 말씀대로 따라보자고 하는 그런 소망이 살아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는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믿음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는 그동안 믿음이 약해서 등을 돌리고 있었는데 위기 앞에서, 위기 앞에서 우리가 그래도 믿는 사람인데 다시 우리가 얼굴을 들고 하나님을 찾았을 때, 바라보기만 했을 때 하나님은 손을 내밀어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함께 걷게 연합하여 동행하게 하시는 역사를 이렇게 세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be proud of yourself. 예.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계셨어요. 우리는 다시 합쳐지는 기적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그 뜨거웠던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고 의지해 보기로 했어요. 그런 소망과 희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예. 하나님과 함께 다시 동행해 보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다시 회복하고자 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역사하세요. 완전히 꺼진 잿더미 같은 줄 알았는데 불씨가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불씨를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태워야 되잖아요. 그죠? 넣으면은 그냥 바로 불이 확 나나요? 아니에요. 후 불어야 돼요. 저 어릴 때 그 불장난 많이 해가지고 밤에 오줌도 많이 싸고 했어요. <laughs> 옛날에는 양말이 다 나이롱 양말이잖아. 그 태워가지고 구멍 나가지고 신발도 막 놀다가 젖으면은 어머니한테 혼도 많이 나고, 하여튼 후 불어야 되는데 불면은 연기가 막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막 눈물, 콧물, 그 맵고 그 고통을 감내를 해야 돼요. 그래야 불이 확 올라옵니다. 눈물이 흘러도 아픔이 있고 아무도 안 알아줘도 불을 지펴보고자 서로가 불쏘시개가 되고 부시고, 그게 연합과 동행이에요, 동행. 예. 그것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내 인생을 바꾸고 우리 지역사회를 바꾸고 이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기 때문에 그 뜻을 다시 생각하고 반응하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런 분들이 한 분, 두 분 어려울 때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신 거예요. 막 연기가 나고 매운데 떠나고 싶은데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고, 그리고 또 껄끄러웠던 관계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서로 연합하시고 동행하시고, 그 희생이 희생. 그래서 아름다운 동행으로 그 결과는 뭡니까? 우리 인간의 힘으로 이룰 수 없던 화평이, 화평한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영적인 공동체가 그런 화평이 이루어지면 그게 흘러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런 이들을 통해서 모든 일에 선하심을 이루시는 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선하다는 것은 우리말로 쉽게 하면은 좋은 거고 아름다운 거예요. 보기 아름다운 거. 그 다음에 우리에게도 유익한 거, 우리 인간의 유익을 뛰어넘는 유익함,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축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 오늘 본문인데, 이 사도 바울이 이 말하기를 하나님 우리들이잖아. 여러분이 제가 뭔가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뭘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제가 뭔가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뭘 알고 있습니까? 이 내가, 여러분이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예. 내 인생에는 이제는 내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은 이루실 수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내 인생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에요. 지식으로 알고 경험으로 알고 또는 그걸 역사함을 통해서 목격자로 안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세상적인 것을 사랑하고 추구하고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더 사모하게 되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란 거예요. 여러분, 다른 어떤 활동이나 뭐 살다 보면은 좋아하는 취미 이런 거 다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또 세상적인 글도 좋아하는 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공동체와 성경책이 더 꿀송이처럼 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뭐 연세 다 드셔서 목이 마를 때나 사탕을 드시지 평상시에 사탕을 잘 안 찾잖아요. 근데 애들은 애들은 달달한 걸 좋아해요. 그죠? 어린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전쟁을 하죠. 제발 아예 안 사주는 부모도, 야박한 부모도 있는데, 아이들이 사탕을 사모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말씀을 사모하는 것을 꿀송이 찾듯이 아이들이 사탕 사모하듯이 사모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과학을 공부했습니다. 사회과학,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렇게 정치학 이런 걸 공부했는데, 그래서 역사책과 철학서, 정치학, 사회학, 온갖 잡다한 세상 지식의 책을 읽는 걸 좋아했어요. 과거형이죠. 그래서 집사 때 미국 생활, 미국에서는 한국 책 구하기도 힘들지만 영어책, 한국어 책 막 해가지고 사가지고 그런 책을 읽게 그랬는데, 집사 때 교회를 다녀도 뭐 이게 말씀이 이게 뭐 재미가 있나요? <laughs> 설교 들으면 뒤에서 꾸벅꾸벅 졸다가 다 이해합니다, 여러분. 예. 이게 와 계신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아멘 이런 걸 안 하고 좀 이상한 사람이네, 아멘 이러면. 예? 처음엔 그랬는데 성경책은 읽혀지지도 않고 이해되지도 않고 재미도 없었는데, 근데 그때 저보다 예수님을 먼저 알고 또 이렇게 성령의 은혜를 먼저 받은 어, 와이프는, 아내는 어, 성경책만 열심히 읽더라고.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 야, 세상에서 제일 무식하고 단무지, 단순 무식한 사람이 책 한 권만 보고 그것만 믿는 사람이야. 알고 보니 당신이네. 이렇게 면박을 주고 했다니까. 그런데 성령의, 하나님의 사랑하셔서 성령의 감동을 받고 회개의 영이 콧물 눈물 다 떨어지고 이렇게 회개하고 나니까 야, 이상하게 성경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정말 꿀송이처럼 달고 그냥 막 밤을 새워서 초반기에 몇 번을 읽었어요. 보니까 시편에 그런 말씀이 나오더라고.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도다. 이야, 이게 진짜구나. 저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다 떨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말씀이 능력이에요. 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당신 스스로를 이야기, 말씀하시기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잖아요. 인생의 길, 세상에 많은 것들이 충돌하는데 거기에 진리, 그리고 헛되고 헛되고 막 허무주의에 빠져서 자살 충동도 일어나고 삶에 맥 빠질 때 생명력, 예수님이, 예수님이 지금 계시냐고.
살다가 돌아 하늘 가셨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이 되신 거예요. 말씀이 남아있는 거예요. 말씀이 곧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성경에 우리는 말씀을 읽음으로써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 그것을 계속 경험해야 하는, 그게 매일 말씀을 보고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하고 해석하는 삶이에요. 성령님의 감동이 있어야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령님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말씀을 읽으면은 제가 지금은 다른 책을 안 읽는 게 아니지만 그거는 변두리 지식이에요. 성경의 말씀이 가장 귀하고 달달한 것을 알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통해서 하나님이 저를 참으로 사랑하시는구나. 말씀을 통해서 임마누엘 하나님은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구나. 아직도 이루실 약속이 남아있구나. 내가 존귀한 존재구나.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하심을 이루시려 하는구나. 내가 상상 이상의 축복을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어, 말씀을 읽을수록 믿음과 구원의 확신이 더 생기게 되는 거예요. 예, 믿음이 없으면 읽으면 읽을수록 더 의심만 생깁니다. 예. 저는 여러분께서 올 한 해를 마치면서 내년에 무엇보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냥 베개로 아니면 장식품으로만 두지 마시고 어, 매일 어, 묵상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평강을 매일 누리시기를 어, 바랍니다. 오늘 로마서 본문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알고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부르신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우리 인생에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저, 저도 그래요. 뭐, 어, 뭐, 뭐 이렇게 안 좋은 일도 개인적으로 보면 사고도 있고 또 좋은 일, 뭐 아들이 졸업하고 직장도 가지기도 하고 좋은 일 안 좋은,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뭐 보통은 이렇게 저울질을 해가지고 더 좋았던 일이 더 크면은 어, 올해는 해피한 해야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의 삶은 좋았던 일이든 안 좋았던 일이든 하나님의 장중에 잡혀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시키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아름다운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다 만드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걸 우리는 믿음으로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길 힘을 갖게 됩니다. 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바로 여러분이에요. 선택하신 성도들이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아름다운 동행을 하는 사람들이고 바로 우리 교회에 모인 여러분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걸 보시면 한국어 번역이 좀 애매모호해요. 주어가 없어요. 주어가. 주어가 불명확해서 아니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대부분 이렇게 우리가 그러면 서로 협력, 협동해서 좋은 일을 하는 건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하나님.
영어로 보면 명확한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발음이 안 좋지만 In all things God works for good of those who love Him, who have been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이걸 그대로 번역하면 모든 일에 있어서 좋은 일 안 좋은 일이 있겠죠. 안 좋은 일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이들의 선을 위해서, 이 선이라 제가 뭐라고 그랬죠? 아름다운 거, 좋은 거, 유익한 거, 내가 정말 이랬으면 좋 바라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현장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 우리가 일하면 못 이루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하나님이 플랜이 있다는 거예요. 뜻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냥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다 준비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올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교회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위해서 아름다운 동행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잊지 않으셨기에 저와 또 여러분이 각자가 부족하고 여전히 실수하고 시험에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마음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일어났던, 우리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들, 이리 엮고 저리 엮으셔서 He's artist, perfect artist, 완전히 완벽한 예술가예요. 가장 좋으신 것으로 만들어내시는 분이에요. 이게, 이게 최상이 아니에요. 더 좋으신 것으로 만들어내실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 오늘 여기 계신 분 중에 해피하지 않으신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아, 지금 내 상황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아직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진행 중일 수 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또 이 땅이 끝이 아니에요. 이 땅이 끝이 아니에요. 아직 하나님과의 남은 세월이 시공간이 마감되지 않았어요. 또 만약에 이 땅에서 롱텀 내가 원하는 대로 속 시원하게 해결되지 않더라도 영원한 시간까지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시고 어, 그 부활로 약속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히브리서에서는 말하기를 우리의 믿음으로 살아간 많은 선배들이 있습니다. 이름이 열거된 사람도 있고 열거 안 된 이들도 있는데 히브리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음에도 고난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
예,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이 큰 상급으로 새로운 영원한 도성을 준비하셨다라고 했어요. 우리 이걸 바라보고 걷는 사람들이에요. 그 정체성을 잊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그늘 아래 머물러 있을 때에 다 잘되고 잘 될 것입니다. 눈으로 보이는 거는 이렇게 추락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막 주식 시장이 보면은 매일 보면은 이렇게 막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그러나 보면은 짜자자자자자 올라, 뭐 물가 인상되듯이 짜자자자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그저 하나님 사랑하기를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꿀송이처럼 사모하고 그 은혜와 능력을 빨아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아기가 할 일이 뭐가 있어요? 엄마 젖을 찾아서 그냥 젖만 빨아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임마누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올 한 해 우리 교회 교우들과 함께 연합해서 모든 사역에 동행했던 것처럼 계속 아름다운 동행을 내년에도 이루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그 자체인 생명의 말씀에 그 능력의 근원이 있음을 우리가 다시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서로 모든 사역과 관계에서 시기와 다툼이 없이 그저 보기에도 아름다운 동행을 이루고 나갈 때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겠어요? 우리 자녀들이 서로가 서로를 막 애틋하게 도와주고 하면은 부모님 눈에서 바라볼 때 흐뭇한 미소가 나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거예요. 그러면은 막 축복을 쏘아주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 이미 모든 것이 상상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가장 좋으신 것으로 이루어지시도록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걸 믿으셔야 돼요. 우리는 매일 오늘이라는 현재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보기에도 아름답고 우리가 보기에도 아름다워야 돼요. 우리가 보기에 아름다운 행실과 아름다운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동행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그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아까 장로님 기도하시듯이 그 모든 것이 선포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선포하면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존중하고 베풀고 사랑하고 미소 짓고 따뜻하게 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미래가 이미 확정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현재를 다르게 살아갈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지금 현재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믿음 위에 이미 권세가 주어진 사람들이에요. 예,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현재를 살아갈 능력을 입은 자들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현재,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이미 우리는 장착된 사람들이에요. 그걸 믿으시고 쓰셔야 돼요. 그래서 지나온 과거가 새롭게 해석되는 은혜를 입게 된 사람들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이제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은 어, 이런 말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점점, 여러분 과거를 보시면 교회를 오래 다니시면서 예수님을 많이 닮으신 모습으로 변했을 거예요. 이 말씀이 실현된 거예요. 그리스도와 아름다운 동행을 함으로써 우리끼리 아름다운 동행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지난 일 년 동안 경험했던 거예요. 어, 부족해 보이기도 하죠. 완벽하지 않습니다. 점점점 더 많은 영역으로, 많은 사역으로 또 우리가 또 성장하면서 더 경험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로 부르신 여러분의 가정을 또 교회로 만드시고 성도로 만드신 하나님의 뜻이자 목적이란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라. 나타나는 것은 드러나는 거예요. 드러나는 거. 눈에 보이게. 영어로 revealed. 우리 리하이밸리 한인들과 한인사회가 아직 안 나오고 뭐 이렇게 좀 사시잖아요. 근데 그 지역사회 한인들이 여전히 이 한인사회의 아름다운 교회, 교회다운 교회가 등장하는 것을 목마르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가 뭐냐? 기다리는 게 expecting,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 교회를 떠나고 때로는 교회의 분쟁을 손가락질하고 자녀들이 또 토라져 가지고 부모님 교회에 안 오고 욕하곤 해도 세상에서 아무 소망 없어요. 그냥 외롭게 사는 거예요. 돈 몇 푼 벌어가지고 뭐 무슨 그게 살기에 팍팍하죠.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나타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정말 죽었던 것이 살아나는 부활의 공동체, 사랑과 섬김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교회가 나타나기를 어떻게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 말씀에 나옵니다. 저는 말씀을 기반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지금 말씀을. 생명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에 그들이 바라는 것은 피조물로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스러운 그 주 안에서의 자유함, 기쁨, 평강, 사랑의 공동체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살아가는 분들이 썩어짐의 종노릇, 캐리어의 종노릇, 경력의 종노릇 무의미해요.
합니다. 오직 길이요 사모하고 의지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동체를 평안히 막 개척되고 그랬어요. 오늘 여기에 전도서 말씀에 보면 옛날에 이루어졌던 일, 이게 이제 여기 이제 삼 장 십오 절 말씀인데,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많은 교회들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그러는데 바로 그 부흥, 옛날에 있었던 일, 우리의 장래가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다시 있을 줄 믿으시고 아름다운 동행을 계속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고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이루어주신 그 아름다운 동행, 화평 가운데 우리 한 몸을 이룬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사모하는 마음, 말씀이 꿀송이처럼 다시 느껴지는 그 첫사랑을 회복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리하이벨리 한인교회를 통해서 아름다운 동행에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선하신 뜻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필라델피아 일원과 뉴저지와 또 동북부와 많은 한인들이 고대하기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아들들을 나타나는 우리 자녀들이 나타나는 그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